셔틀콕 다루기. 혼자서 셔틀콕을 치거나 친구들과 셔틀콕을 주고받는 활동을 하면서 셔틀콕을 다루는 감각을 익혀봅시다. 게임 방법 및 규칙. 일 인당 한 개씩 배드민턴 라켓과 셔틀콕을 준비합니다. 혼자서 셔틀콕을 떨어뜨리지 않고 열 번 연속해서 칩니다. 친구와 마주보고 서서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며 셔틀콕을 주고받습니다. 다섯 명씩 한 개의 모둠을 이루고 원 밖에 적당한 간격으로 서서 정해진 순서대로 셔틀콕을 주고받습니다.